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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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야.
야, 팔팔하구만.
이런 게 이렇게 또 요거는 금태.
어, 이거 뭐예요? 아, 금태. 아, 금태도 하시려고?
예, 예, 병어하고, 예.
오, 병어. 아, 저 병어 이거 좋아하는데 기름이 있네요.
병어 한 달, 예, 한 달, 예.
꽤 있네. 오. 방어보다 이게 훨씬 탱글탱글해요. 이게 자르는데 기름이 쭉쭉 나와요. 이야.
와, 저 기름이
기름이 바닥에.
오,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아.
오. 어머니, 오래간만이에요.
예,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뭐예요?
요즘에 또 잿방어가 철이잖아요.
잿방어? 아, 잿방어 드디어 나왔군요.
예. 요거 잿방어가 철이고, 또 요즘에 또 이거 전갱이도 괜찮고, 예, 자연산 전갱이라고, 예, 아주 작은 거 귀엽죠.
아, 이거 저 좋아하는데 이거. 줄무늬 전갱이. 아, 저기 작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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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살아있는 전갱이하고, 예.
이야, 이 전갱이 맛있어요 이거. 탄 전갱이. 야, 살아있는 건 좀 보기 어려운데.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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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야. 예. 사 킬로그램 오백.
아, 사 점 오백.
예.
오오오오오. 야, 팔팔하구만.
이런 게 이렇게 또 살아있는 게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음, 잡아주세요. 네.
잡아요.
오, 언제 봐도 어우. 야.
소비자들이 하도 많이 찾고 해가지고 좀 색다른 걸 좀 해보려고.
아, 어, 이거 뭐예요?
요거는 금태.
아, 금태. 아, 금태도 하시려고?
예, 예, 금태가 회가 맛있더라고요. 예, 예.
요즘 유행이긴 해요. 저희도 몇 번 찍었는데.
요거 하고 병어하고, 예.
오, 병어.
앞으로는 큰 것도 쓸 예정이에요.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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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이 좀 물건이 좀 자, 작긴 해요. 새꽃이. 야, 새끼다 새끼 진짜.
완전 새끼야. 아유, 손이 낯간지럽다. 진짜 이거 작아서 큰 거만 땄다가 그래서 금태인가 봐. 이게 살이 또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됐어요. 두 마리.
사이즈가 비슷하네.
아, 똑같네.
옛날엔 이거 많이 팔았었거든, 우리도. 근데 요즘엔 좀 뜸, 뜸한 거지. 진열을 못하게 하니까.
아, 얘는 진열을 못해요?
진열을 주고 회 떠서 진열 못해요. 이런 거는 손이 많이 가서, 예.
야, 손이 많이 가서 이거 미리 예약을 해야겠네. 이거 먹고 싶으면.
예, 미리 예약을, 예약을 해야 돼.
음. 아, 얘도 간이 크구나. 이게 완전 여름 생선이라 아주 기름이 많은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어디 잘라 봐야지 알겠죠?
그래도, 그래도 한 달 전보다 훨씬 많이 좋아졌어요.
아, 기름이 있네요.
한 달, 예, 한 달, 예.
꽤 있네. 오,
한 달 전에 썼을 때는, 예, 방어하고 똑같아요.
느낌은 거의 방어인데요?
먹어보니 맛있더라고, 이게.
일 년 만에 먹어보는 거라 작년, 일 년 만은 아니죠.
그쵸?
작년에 제가 여름에 먹어보고, 오, 기름이, 야, 거의 뭐 방어라고 해도 이렇게 보면 잘 못 믿, 저 사람도 모르겠네.
기름이 꽉 찼어. 기름이 꽉 찼어. 예, 몰라.
아, 얘도 꼬리에, 그죠?
예. 딱딱한 거. 이게 잡기가 아주 애매하더라고.
음.
딱딱해가지고.
음. 야, 작은, 오, 기름 봐.
기름이 많아.
오, 줄줄 흐르네, 그냥.
기름이 많더라고.
이렇게 자르는데 기름이 쭉쭉 나와요. 야,
와.
이건 광어네요.
네, 광어요.
숙성이 좀 돼 보여요.
예, 숙성이 좀 됐어요.
음.
광어는 숙성이 좀 돼야 더 맛있어요.
저도 그래요. 예.
감칠맛도 있고.
전갱이. 이야.
또,
어머니가 이렇게 두껍게 써는데 얇게 썰었다는 댓글이 있어갖고 내가 놀랬다니까.
예. 어머, 나 얇게 못 써는데.
그러니까.
얇게 썰으면 칼질이 안 되더라고.
와, 저 기름이. 기름이 바닥에.
어우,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아.
어휴. 음.
와, 이거,
기름 장난 아니죠?
예, 참기름 발라놓은 것 같다니까.
음. 초밥으로 먹어도 되겠어.
예.
음.
어휴, 기름이,
야, 이 부드러워갖고 칼이 잘 들어가네.
예.
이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전갱이부터.
전갱이.
맛있어.
맛있어, 이 맛이야. 고소한 맛은 방어나 잿방어 같은데 피가 엄청 부드러워요. 보들보들해, 혓바닥 같아. 금태.
금태 요거.
야,
음, 느낌이 달라.
고급짐은 얘가 끝이죠. 아, 샤르륵.
언제나 맛있어. 병어는 깻잎
깻잎.
한번 싸봐요. 병어를 큰 거를 잡아도 뼈 빼는 것보다 작은 거를 뼈 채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아, 뼈가 이게 그냥 보들보들한데요?
음, 음.
와.
오늘은 부안수산에서 계절 모둠회를 하나 해봤어요. 잿방어, 광어, 요거 참돔, 갱이, 요게 금태라는 거예요.
예.
요거는 병어고, 네, 요거는 삼 인분이고요. 가격은 요거 한 접시가 구만 원이에요. 그날그날 상황 따라서 이제는 안 들어오는 게 있으면 다른 거 다 대체하고 약간씩은 바뀌어요. 한 가지나 두 가지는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필히 예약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부안수산이에요. 노량진에.